K-어싱 축제 맨발로 함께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제맨발걷기협회를 이끌고 있고 서울숲 맨발걷기 학교 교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맨발걷기 전문가 맨발쌤 김도남입니다. 여러분, 혹시 맨발이 땅에 닿으면 우리 몸에 어떤 기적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아시나요? 맨발로 땅을 밟는 것만으로도 염증이 줄어들고 숙면을 돕고 스트레스까지 해소되는 놀라운 효과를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와우! 벌써 2회 축제라니 아주 신이 납니다. 작년에 참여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다가오는 7월 5일 토요일 우리 모두의 쉼터 서울 성동구 서울숲 야외무대에서 제2회 K-어싱 축제가 성대하게 펼쳐집니다. 아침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진행되니까요. 가족, 친구, 연인 손잡고 편하게 오셔서 행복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아이들도 어르신들도 모두가 즐겁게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온 가족이 함께 오셔도 너무 좋을 거예요. 작년에 이어 이번 축제도 국제맨발걷기협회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멋진 퍼포먼스까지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건강한 에너지 듬뿍 받아갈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요즘 100만 맨발 걷기 시대라고 하죠. 맨발 걷기에 대한 관심이 정말 뜨거운데요. 이번 K-어싱 축제는 맨발 걷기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건강 문화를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널리 알리고자 기획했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의 주제는 바로 연결이에요. 땅과 우리가 연결되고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고 또 단체와 단체가 서로 유기적으로 이어지는 우리의 삶의 본질적인 가치를 되새기고 회복하는 치유와 통합의 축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맨발로 연결되는 건강한 세상, 자연과 하나 되어 맨발로 걷는 이 특별한 경험 어떠세요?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저는 지금부터 설레는데요. 네, 축제의 시작은 우리 고유의 멋이 담긴 전통 장구 공연으로 힘차게 문을 열 거고요. 그 다음엔 서울 시민 여러분들이 모두 함께 참여하는 서울숲 십리 맨발 걷기 어싱 챌린지 UP 프로그램이 이어집니다. 자유전자의 저장고 서울숲 A코스, B코스로 짜여진 총 10리길을 맨발로 걸어보는 도전인데요. 맨발로 걷는 중간중간에 포토존도 있고요. 신나는 이벤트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맨발로 하나 되어 즐기고 소통하는 아주 특별한 시간을 만끽할 수 있을 거예요. 인증샷도 잊지 마세요. 혹시 맨발로 걷는 것이 아직 어색하신가요? 어싱이라는 말이 좀 생소하게 들리시나요? 어싱 어렵지 않아요. 걱정 마세요. 저를 비롯한 전문 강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이번 축제를 통해서 MZ세대를 포함한 많은 시민들이 어싱의 과학적인 개념부터 정서적인 의미까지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친절한 강의도 준비했어요. 지구와 연결되는 특별한 경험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웰빙을 직접 느껴보는 뜻깊은 계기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 국제맨발걷기협회는 맨발걷기를 통해서 건강도 증진하고 좋은 사람들과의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건강 인프라를 형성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국민 여러분들께 맨발걷기의 중요성과 어싱이 얼마나 이로운지 널리 알리고 또 더 나아가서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 올바르게 걷는 맨발 걷기 운동을 실천할 수 있는 환경을 넓혀가고 맨발 걷기 지도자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의 일환으로 저희 협회는 2020년 서울숲 맨발걷기 학교를 개강해서 지금까지 총 172회 맨발걷기 학교를 진행하였고요. 누적 참가 인원이 무려 4,000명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 주셨어요. 자, 이번 제2회 K-어싱 축제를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맨발 걷기의 즐거움에 푹 빠졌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환영합니다. 편하게 오세요. 이번 축제는 사전 신청만 하면 누구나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어요. 참가비는 전혀 없고요. 가족 단위로 소풍처럼 가볍게 오셔서 즐길 수 있도록 간단한 점심과 푸짐한 경품을 준비했으니 그냥 빈손으로 오셔서 즐기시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저희 국제맨발걷기협회 모든 관계자들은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상에 지쳤다면요, 서울숲 맨발걷기 축제에서 잠시 쉬어가세요. 맨발로 땅을 밟는 순간 새로운 에너지가 충전되어 바로 행복해질 것입니다. 자, 그럼 7월 5일 토요일 서울숲에서 활짝 웃는 얼굴로 우리 만나요.